여러분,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디딜 때 아 하며 발바닥이 찌릿하신가요? 혹시 친구가 그냥 파스 붙이면 금방 나아 라고 해서 그대로 따라 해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심지어 한 달이 지나도 통증이 그대로라면 지금 여러분이 붙이고 있는 파스, 효과가 없는 위치에 붙이고 계신 걸지도 모릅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통증 환자만 치료해온 정세훈 의사입니다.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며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파스를 붙이긴 하는데 엉뚱한 곳에 붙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스 하나로 통증 절반 줄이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만 제대로 알아도 수십 년 붙이던 파스가 약이 아닌 진짜 치료제로 바뀝니다. 그럼 먼저 실제로 많은 분들이 겪는 발바닥 통증 이야기부터 들어볼까요? 일 단계 발바닥 통증, 말랑한 부위가 핵심. 경북 포항 거주, 은퇴 교사 이은정 씨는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 첫 발을 디딜 때마다 찌릿 하고 통증이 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점점 심해지면서 장을 보러 가는 것도 고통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앞으로 더 많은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친구가 그냥 발바닥에 파스 붙이면 낫는다니까 하길래 그대로 따라했죠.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통증은 그대로였습니다. 아니, 파스가 소용이 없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만난 정세훈 의사는 그녀에게 뜻밖의 말을 합니다. 이은정 씨, 파스는 좋지만 붙이는 위치가 다르면 약이 아니라 종이조각이에요. 그 말에 이은정 씨는 놀랐습니다. 위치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그럼요. 파스는 약이 아니라 통증 신호를 막는 도구거든요. 제대로 붙여야 효과가 납니다. 이은정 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잠시 후 여러분이 직접 따라할 수 있는 발바닥 파스의 올바른 위치가 공개됩니다. 딱딱한 중앙이 아니라 말랑한 앞부분과 뒤꿈치 안쪽 근육이 핵심입니다. 김정자 칠십이 세, 인천 서구 거주. 김정자 씨는 매일 아침 발바닥이 찌릿하게 아팠습니다. 걷는 것도 서 있는 것도 고통이었죠. 그래서 친구에게 들은 대로 발바닥 한가운데에 파스를 붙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왜 안 낫지? 그는 결국 정세훈 의사를 찾아갑니다. 의사는 그녀의 발을 살펴보며 말합니다. 김정자 어르신, 발바닥 중앙은 뼈와 힘줄이 딱딱한 부분이에요. 파스의 약 성분이 잘 흡수되지 않습니다. 통증의 진짜 원인은 그 옆에 말랑한 근육 부분입니다.
그는 발 그림을 보여주며 두 곳을 짚어줍니다. 첫째, 발가락 바로 아래의 말랑한 앞부분. 둘째, 뒤꿈치와 복숭아뼈 사이 안쪽의 부드러운 근육. 이 두 곳이 진짜 아픔을 만드는 근육이에요. 여기에 붙이면 파스의 효과가 바로 느껴집니다. 김정자 씨는 집에 돌아가서 정 의사가 알려준 대로 발가락 아래쪽과 뒤꿈치 안쪽 근육에 파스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 아침에 일어날 때 통증이 거의 없어요. 그녀는 기뻐서 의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매일 아프던 발이 이제 편해요. 정세훈 의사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게 바로 위치의 힘이에요. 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에 붙이느냐가 치료의 시작이죠. 파스를 붙일 때는 아픈 곳을 찾는 게 아니라 아픔을 만드는 근육이 있는 곳을 찾아야 합니다. 조금만 위치를 바꿔도 통증의 세상이 달라집니다. 발바닥 통증 중앙이 아니라 앞쪽과 안쪽이 핵심. 파스는 근육 위에 붙여라. 그렇다면 발뿐만 아니라 허리 통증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파스를 척추 위에 붙이는데 그건 약을 시멘트 벽에 바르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십 년째 허리 통증에 시달리던 박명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박명수 칠십오 세, 대전 중구 거주. 박명수 씨는 십 년째 허리 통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앉아 있을 때는 괜찮지만 일어나거나 허리를 숙일 때면 끙하고 신음이 절로 납니다. 그래서 매일 허리 한가운데, 즉 척추뼈 위에 파스를 붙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병원, 한의원, 물리치료실까지 다녀봤지만 나이 탓이겠지 하며 체념하던 어느 날 정세훈 의사를 만나게 됩니다. 의사는 박명수 씨의 허리를 자세히 만져보더니 말합니다. 박 어르신, 척추 위는 뼈입니다. 파스는 뼈에 스며들지 않아요. 진짜 문제는 척추 양옆의 근육, 척추기립근이에요. 척추기립근이요? 네, 허리를 세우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굳으면 허리가 뻣뻣하고 통증이 심해집니다. 의사는 파스를 붙일 정확한 위치를 짚어줍니다. 척추의 중앙에서 양옆으로 약 삼십사 센티미터 떨어진 부분, 그리고 엉치 바로 윗부분, 이 두 곳을 중심으로 파스를 붙여보세요. 그리고 절대 하루 종일 붙이지 말고 팔백십이 시간 정도만 붙였다가 떼세요. 피부가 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박명수 씨는 그날부터 방법을 바꿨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어나 허리를 펴던 순간 그는 놀랍니다. 어라? 어제보다 훨씬 덜 아픈데? 일주일이 지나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허리를 굽히는 것도 훨씬 부드러워졌죠. 그는 의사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선생님, 십 년 동안 엉뚱한 데 붙이고 있었네요. 정세훈 의사는 웃으며 말합니다. 허리 통증은 뼈가 아니라 근육의 문제입니다. 파스는 뼈가 아닌 근육 위에 붙이세요. 그게 진짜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신다면 지금 당장 파스를 붙이는 위치를 바꿔보세요. 척추 중앙이 아닌 양옆 근육, 그곳이 바로 통증의 진짜 원인입니다. 허리 통증 척추 양옆 삼십사 센티미터 엉치 윗부분. 이번에는 계단만 오르내려도 무릎이 아파서 고생하던 한 어르신의 사연을 들어봅니다. 무릎 통증, 앞이 아니라 옆과 뒤가 핵심입니다. 최영자 칠십 세, 전남 순천 거주. 최영자 씨는 계단만 봐도 겁이 납니다. 한 계단만 올라가도 무릎이 찌릿해요. 그래서 매번 무릎 정중앙에 파스를 붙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통증은 그대로였죠. 이상하네, 분명 파스 붙이면 시원해야 하는데. 결국 그녀는 정세훈 의사를 찾았습니다. 의사는 그녀의 무릎을 가볍게 만지며 말합니다. 영자 어르신, 무릎 통증의 원인은 대부분 앞이 아니라 옆과 뒤쪽이에요. 네? 전 늘 앞이 아픈 줄 알았는데요. 겉으로는 그렇게 느껴지죠. 하지만 실제로는 무릎 옆과 뒤쪽 근육이 긴장하면서 통증이 앞쪽으로 전달되는 겁니다. 의사는 두 군데를 정확히 짚어줍니다. 무릎 안쪽 오목한 주름, 즉 내측 관절선, 무릎 뒤 오금, 즉 혈액이 흐르는 통로. 이 두 곳에 파스를 붙이세요. 앞에 붙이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그녀는 집으로 돌아가 즉시 시도했습니다. 무릎 중앙이 아닌 안쪽 주름과 뒤 오금 부위에 파스를 붙였죠. 이틀 뒤 시장길을 걸으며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 오늘은 계단이 괜찮네? 그녀는 너무 신기해 이웃들에게도 말했습니다. 무릎 앞이 아니라 옆과 뒤에 붙이세요. 진짜 효과 있어요. 삼 주가 지나자 최영자 씨는 지팡이 없이도 시장을 오르내릴 수 있었습니다. 이제 장도 걷는 게 무섭지 않아요. 무릎은 복잡한 관절이라 통증이 느껴지는 곳과 실제 원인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무릎 중앙이 아니라 안쪽 주름과 오금 부위를 기억하세요. 그게 파스의 진짜 명당 자리입니다. 무릎 통증 앞이 아닌 옆과 뒤. 파스는 통증의 원인 근육에 붙여라. 그렇다면 이번엔 팔을 들기조차 힘든 어깨 통증에는 어디에 붙이는 게 맞을까요? 많은 분들이 어깨 위에 뼈 위에 파스를 붙이지만 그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제 윤상철 어르신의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윤상철 육십육 세, 광주 북구 거주. 윤상철 씨는 반년째 어깨 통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이제는 밤에 통증 때문에 잠에서 깨기 일쑤입니다. 이젠 셔츠를 입는 것도 머리를 감는 것도 고통이에요. 그는 매일 어깨 맨 위에 뼈, 즉 견봉 부위에 파스를 붙였습니다. 붙이고 나면 잠깐 시원한 느낌은 있었지만 금세 통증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세훈 의사를 만나게 됩니다. 의사는 어깨 모양을 살펴보더니 단호히 말합니다. 윤 어르신, 지금 붙이신 곳은 뼈 위에요. 파스는 근육에 작용하는데 뼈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그럼 어디에 붙여야 하나요? 회전근개라는 근육이 문제입니다. 어깨 앞쪽의 삼각근 부위, 그리고 어깨 뒤쪽 날개뼈 입부 분극상근. 이 두 곳이 통증의 중심이에요. 의사는 직접 손으로 위치를 짚어주며 덧붙입니다. 삼각근은 팔을 들 때 쓰는 근육이고 극상근은 어깨를 안정시켜줍니다. 이곳이 굳으면 팔을 들기도 힘들어집니다. 윤상철 씨는 집에 돌아와 의사가 알려준 대로 어깨 앞과 뒤쪽 근육 위에 파스를 붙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는 조심스럽게 팔을 들어보았습니다. 어라? 덜 아프네? 삼 일 후엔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일주일 뒤에는 빨래를 들어 올릴 수 있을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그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밤에 통증 때문에 깨는 일이 없어졌어요. 정세훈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어깨는 뼈보다 근육이 주인공입니다. 파스는 뼈 위가 아니라 근육 위에 정확히 붙이는 게 치료의 시작이에요. 어깨 통증의 대부분은 뼈가 아니라 근육의 문제입니다. 특히 삼각근과 극상근을 기억하세요. 이 부위에 붙여야만 파스가 제 역할을 합니다. 어깨 통증 뼈 위가 아닌 근육 위에 파스는 시원함이 아니라 정확함이 중요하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 남았습니다. 도대체 어떤 파스를 써야 하나요? 그리고 얼마나 붙여야 할까요? 정세훈 의사는 말합니다. 파스는 다 똑같아 보이지만 성질이 완전히 다릅니다. 붙이는 위치와 통증의 성격에 따라 효과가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집니다. 하나는 파랗고 시원해 보이는 쿨파스, 다른 하나는 따뜻한 느낌의 온파스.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잘 알아야 합니다. 파스 선택의 핵심 cool vs on. 첫째, 쿨파스는 급성 통증용이에요. 예를 들어 갑자기 삐끗했거나 넘어져서 멍이 들었을 때처럼 열감이 나는 통증에는 시원한 쿨파스를 붙이세요. 둘째, 온파스는 만성 통증용입니다.
오래된 근육 뻐근함, 관절의 묵직한 통증엔 따뜻한 온파스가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즉, 갑작스러운 통증엔 시원하게, 오래된 통증엔 따뜻하게. 이 원칙만 기억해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붙이는 시간과 순서입니다. 정 의사는 강하게 강조합니다. 파스를 하루 종일 붙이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팔 시간에서 십이 시간 사이, 그 이상은 피부가 자극을 받아 약 성분이 흡수되지 않아요. 또 한 가지, 같은 자리에 계속 붙이지 마세요. 하루에 한 번은 위치를 조금 옮겨야 피부가 쉬고 약이 제대로 흡수됩니다. 비싼 파스를 쓴다고 더 낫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위치와 올바른 시간, 이 두 가지가 약효의 전부예요. 많은 어르신들이 좋은 파스를 찾기 위해 비싼 제품을 사지만 의사들은 말합니다. 위치가 정확하면 이천 원짜리도 약, 위치가 틀리면 이만 원짜리도 종이조각입니다. 파스의 과학 위치, 종류, 시간 삼 원칙. 파스는 붙이는 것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제대로 된 마사지와 순환 자극을 함께 해주면 효과가 두 배로 올라갑니다. 첫째, 허리 통증입니다. 파스를 척추 양옆에 붙인 뒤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손이 닿는 열이 근육을 풀어주고 파스 성분이 더 깊이 스며듭니다. 허리 척추 양옆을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문지르기. 둘째, 무릎 통증입니다. 무릎 안쪽과 뒤 오금에 파스를 붙였죠? 그 위를 손가락으로 살살 원을 그리며 눌러주세요. 피부에 자극을 주면 혈류가 살아나 통증 완화가 빨라집니다. 무릎 손가락으로 원 그리며 마사지. 셋째, 발바닥 통증입니다. 파스를 붙인 부위, 즉 발가락 아래쪽 말랑한 부분을 엄지로 꾹꾹 눌러주세요. 지압하듯 천천히 십 초씩 누르고 떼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통증 신호가 차단됩니다. 발바닥 앞쪽 볼록한 부위 지압. 마지막으로 어깨 통증입니다. 회전근개 주변 삼각근 위에 파스를 붙인 뒤 반대손으로 톡톡 두드려 주세요. 피부에 진동이 전해지면 근육이 풀리고 통증 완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어깨 반대손으로 가볍게 두드려 주기. 단 일 분의 마사지로 약의 흡수율이 이 배 이상 높아집니다. 단 절대 세게 누르지 마세요. 부드럽게 따뜻하게가 원칙입니다. 서울 양천구의 장정호 씨 칠십칠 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엔 파스를 붙여도 별 효과가 없었어요. 근데 의사님이 알려준 대로 마사지하면서 붙이니까 통증이 훨씬 빨리 사라졌어요. 허리도 덜 뻣뻣하고 다리도 가볍습니다.
파스를 붙이는 위치가 효과의 절반이라면 마사지는 나머지 절반입니다. 붙이고 끝내지 마세요. 손끝으로 살짝만 도와주면 약이 살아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아무리 좋은 파스를 써도 습관이 잘못되어 있다면 통증은 다시 돌아옵니다. 진짜 치료의 핵심 자세와 생활 습관입니다. 파스는 통증을 줄여주는 보조 도구입니다. 하지만 진짜 치료는 여러분의 습관과 자세에서 시작됩니다. 첫째, 바른 자세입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의자에 앉을 땐 등받이에 허리를 살짝 기대세요. 허리를 앞으로 숙이거나 오랫동안 구부정하게 있으면 근육이 계속 긴장하면서 통증이 다시 찾아옵니다. 바른 자세 허리를 펴고 등받이에 기대기. 둘째, 가벼운 걷기 운동을 하세요. 하루 이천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무리해서 빨리 걷지 말고 발뒤꿈치부터 천천히 내딛는 연습을 하세요. 걷는 동안 근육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살아납니다. 가벼운 걷기 하루 이천삼십 분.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관절과 근육이 부드럽게 움직이려면 물이 꼭 필요합니다. 하루 예순여덟 잔의 물을 천천히 나눠 마시세요. 충분한 수분 하루 예순여덟 잔. 이 세 가지 습관이 지켜지면 파스가 하는 일은 절반만으로도 충분해집니다. 통증은 줄고 몸은 스스로 회복하려고 움직이니까요. 저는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배웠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된 습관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약보다 중요한 건 몸을 쓰는 방식입니다. 통증은 나이가 들면 생기는 게 아니라 잘못된 자세와 습관이 쌓인 결과입니다. 파스는 그저 신호등을 꺼주는 스위치일 뿐 길을 바꿔주는 건 여러분의 노력입니다. 오늘부터는 파스를 붙이기 전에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어디에 왜 붙이는가? 정확한 위치, 올바른 습관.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통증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파스는 뼈가 아닌 근육에, 통증은 약이 아닌 습관으로 다스려라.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파스의 진짜 사용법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일. 발바닥 통증. 중앙, 발가락 아래 말랑한 부위. 이. 허리 통증. 척추 위, 척추 양옆 삼십사 센티미터 근육 부위. 삼. 무릎 통증. 중앙, 무릎 안쪽 주름과 뒤 오금 부위. 사. 어깨 통증. 뼈 위, 삼각근극상근 부위 근육. 오. 파스 종류와 원칙. 급성 통증 쿨파스 시원한 것. 만성 통증 온파스 따뜻한 것. 하루 팔백십이 시간 사용, 매일 위치 변경. 육. 파스 효과 이 배 비법.
파스 붙인 뒤 부드러운 마사지, 허리 손바닥, 무릎 원형 마사지, 발 지압, 어깨 두드리기. 칠. 근본 치료 삼 대 습관. 바른 자세, 하루 삼십 분 걷기, 충분한 수분 섭취. 이 일곱 가지 원칙만 지키셔도 약보다 강한 생활 속 치료제가 됩니다. 시청자 큐 앤 에이 큐 일. 파스를 붙일 때 따갑거나 간지럽다면 피부가 민감할 수 있습니다. 즉시 떼고 하루 쉬세요. 그 다음엔 다른 부위로 옮기면 괜찮습니다. 큐 이. 두 종류의 파스를 동시에 붙여도 될까요? 한 번에 여러 개 붙이는 건 금물입니다. 쿨파스와 온파스를 함께 쓰면 피부 자극만 커집니다. 한 가지 종류로 한 부위씩만 하세요. 큐 삼. 파스를 붙이고 운동해도 되나요? 가벼운 걷기 정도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땀이 나면 파스가 들러붙거나 자극될 수 있으니 운동 전엔 떼고 샤워 후 다시 붙이는 게 좋습니다. 큐 사. 파스를 매일 써도 되나요? 가능은 하지만 피부에 휴식이 필요합니다. 주 십이 회는 파스를 쉬게 해주세요. 파스는 단순한 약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돌보는 작은 신호입니다. 붙이는 위치와 습관만 바꿔도 통증 없는 하루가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 오늘 배운 위치를 꼭 떠올려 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하루를 바꿀 겁니다. 파스는 단순히 통증을 가리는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듣고 그에 맞게 도와주는 지혜의 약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건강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